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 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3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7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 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앗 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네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놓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야곱이 고향 땅으로 출발하는 말씀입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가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도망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세 번 사용되었죠. 21절, 22절, 27절 말씀입니다. 야곱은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요.
도망치듯이 고향 땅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은 라반은 야곱을 뒤쫓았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야곱은 도망가고 외삼촌 라반은 잡으려고 쫓아가고 <clears throat> 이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야곱은 왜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데 떳떳하게 돌아가지 못하였습니까? 왜 도망쳐야서만이 고향 땅에 갈 수가 있었습니까? 31절에 나오죠. 31절에 보면 <clears throat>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은 20년 동안 라반과 같이 일했습니다. 라반이 어떤 사람인지 충분히 알았을 것이죠. 야곱이 고향 땅으로 간다고 하면은 라반이 그의 딸들을 다 빼앗아서 야곱을 빈손으로 보낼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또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라반 모르게 도망을 쳐서 고향 땅으로 가야만 했던 것이죠. 라반이 얼마나 나쁜 사람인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고향으로 가는 날짜를 라반이 양털을 깎을 때를 기회로 삼았습니다. 라반은 양털을 깎으려고 멀리 나갔죠. 양털을 깎는 날은 축제의 날입니다. 추수의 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고요. 또 많은 음식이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런 추수의 기쁨을 나누는 이러한 시간입니다. 이게 분주하게 즐거운 잔치를 이렇게 하면서 추수할 때 라반이 야곱에 대해서 신경 쓰지 못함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이러한 때를 기회로 삼아서 도망을 친 것입니다.
철저하게 미리 준비하였죠. 낙타니 이런 것을 준비해가지고 재산을 다 낙타에 싣고 또 가족들과 같이 이제 고향 땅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라반은 3일 동안 <clears throat> 야곱이 떠난 줄을 몰랐습니다. 3일 후에 알았습니다. 그리고 7일 동안 야곱을 쫓아갔습니다. 10일에 걸쳐서 야곱을 쫓아간 것이죠. 야곱은 10일 길을 행하였고 라반은 3일 후에 알았고 7일 동안 따라간 것입니다. <clears throat> 23절 말씀에 보면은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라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르렀더니 라는 이런 단어는요, 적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르렀다라는 그런 원어적 의미가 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이르렀다, 기쁜 마음으로 이르렀다가 아니라요, 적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르렀다. 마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나옵니다. 며칠 후에 애굽 바로 왕이 후회를 하죠. 그리고 군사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합니다. 홍해 바다 앞에서 드디어 애굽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르게 됩니다. 그때 이르렀다 이 단어가 사용된 것입니다. 라반의 마음이 바로 왕과 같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이 야곱은요, 라반은 야곱을 대할 때 사위로, 식구로 이렇게 대한 것이 아니었음을 볼 수 있죠. 자신의 집에 종이었는데 종이 도망간 것으로 간주한 것입니다. 그래서 도망간 종을 잡아서 죽이고자 또 큰 벌을 주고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라반이 야곱을 따라간 것입니다. 정말 이 라반이라는 사람은 악한 이런 사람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24절에 보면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라반의 꿈에 나타나셔서 경고하셨습니다. 야곱을 건들지 말라. 야곱과 더불어서 선악간에 따지지 말라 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아무리 라반이라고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경고하는데 라반이 야곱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음날 라반이 야곱을 만났습니다. 그때 라반은 말합니다. 29절에 보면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라고 했어요. 라반의 마음을 충분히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라반은요, 야곱을 만나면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그리고 야곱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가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 능력을 가지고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준비도 다 해가지고 쫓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라반이 야곱에게 너를 죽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는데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라고 해서 너를 살려둔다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라반으로부터 야곱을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악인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악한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살고 살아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축복을 누리면서 우리는 살게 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위로자이시고 우리의 보호자이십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만큼 우리를 보호하여 주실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라반은 야곱을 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다른 곳으로 책 잡으려고 합니다.
자신의 집에 있는 우상을 훔쳐갔다고 책잡았습니다. 야곱은 우상을 훔치지 않았다. 훔친 자가 있으면 죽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누가 훔쳤습니까? 야곱의 아내 라헬이 훔쳤습니다. 야곱 모르게 우상을 훔쳤습니다. 라반이 야곱의 온 식구들의 것을 다 뒤집니다. 라헬은 우상을 낙타 안장에다가 넣어놓고 그 위에 앉습니다. 라반이 들어왔을 때 생리가 있기 때문에 일어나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우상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자 엉덩이에 깔려있는 이런 우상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우상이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이러한 우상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자기 자신도 여자 엉덩이에 깔려가지고 있는데 무슨 사람들을 지켜주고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이 우상의 그 무능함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이 우리를 지켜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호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사람 의지하지 말고요. 세상 물질 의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니 평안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떠한 위험 중에서도 또한 어떠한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봐 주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분임을 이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확신하면서 신앙생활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clears throat> 바랍니다.